자,
에요.
자, 자, 지금
에요.
아, 책이네. 아.
책을
第二个。
네, 하나 더. 지금 아예 책밖에 관심이 없어요. 네, 책밖에 관심이 없어요. 네. 자, 지금 책을 뺏었더니 돈을, 자, 지금 책을 뺏었더니 돈을, 비행기를.
아.
정지! 정지!
听诊。
야, 엄마가 더 좋아합니다.
听诊器。
부모들 마음이 다 똑같죠, 뭐. 예.
네, 바다가 이제 앞으로 멋진 의사 선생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따뜻한 박수와 또 격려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给他的鼓励，成为一名优秀的医生。
자, 돈까지 잡았습니다. 이제.
成为一名优秀的医生。
자, 돈까지 잡았습니다. 이제.
医生。
자, 돈까지 잡았습니다. 이제 개인 병원.
엄마 왜 이러지? 내가 뭐 집을 때마다 좋아하네.